자, 안녕하세요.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인데 여기 장수풍뎅이 유충, 예, 그때 보여드렸죠? 수컷입니다. 수컷. 그리고 이거는 사슴벌레. 어떤 사슴벌레일까요? 이 사슴벌레 이름은 넓적 사슴벌레거든요. 예, 넓적 사슴벌레인데, 잠깐만. 넓적 사슴벌레로 수컷인 것 같네요. 수컷. 예, 여기 차이점이, 예, 다르죠? 얼굴도 다르고, 이거 좀 까매요, 얼굴이. 예, 너무 까맣습니다. 그리고 사슴벌레 유충은 여기 보시면, 예, 주황색이거든요. 주황색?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예, 예, 얼굴 모양 다르죠? 예. 근데 애벌레는 얼굴이 다르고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예, 너무 쉽죠? 근데 사슴벌레 유충은 여기 V자가 없거든요. 수컷과 암컷이 차이점은, 예, 달라요. 여기 동그랗게 가지고 있는 게 암컷인데, 동그랗게 가지고 있지 않는 놈은 수컷이에요. 수컷. 예, 확실히 수컷입니다. 수컷. 예, 원리치로 하겠습니다. 예, 다 넣었습니다. 아, 하하하하. 이 녀석들은 예, 얼음벌레 될 때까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누가 먼저 번데기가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laughs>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